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을 내면 관세를 낮춰주겠다. 이 발언 그냥 농담 같으십니까? 하지만 이 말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 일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한 공식 발언입니다. 무역 협상이 아닌 마치 상품을 거래하듯 관세까지 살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오늘 NEWS NEWS에서는 이 충격적인 발언의 배경과 파장, 그리고 한국이 맞이한 중대한 선택의 순간을 짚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칠월 이십사 일 기자회견에서 일본 사례를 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본은 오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 약 칠백오십칠조 원을 선지급했고 그 대가로 관세를 낮춰줬다. 그는 이 금액을 단순한 투자금이 아닌 signing bonus, 즉 계약 체결 시 주는 선지급 보너스라고 표현했습니다. 심지어 시드 머니, 종잣돈이라는 단어도 사용했습니다. 즉 미국 제조업을 다시 일으키기 위한 기반 자금으로 활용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외교나 경제 협상의 전통적 방식과는 크게 다릅니다. 이제 미국과의 무역 협상은 얼마를 투자할 것인가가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과의 협상을 통해 자동차 관세와 상호 관세율을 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췄습니다. 그 대가로 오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이 수치는 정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미국 협상단은 애초에 사천억 달러를 제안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숫자를 고쳐 오천오백억 달러로 끌어올렸다고 알려졌습니다. 그야말로 돈의 크기가 협상의 조건이 된 셈입니다. 유럽연합과 호주 또한 비슷한 구조로 미국과의 협상에 나서고 있습니다. 호주는 미국산 소고기 수입을 확대하기로 했고 그에 따른 철강과 의약품 관세 인하를 요구했습니다. 트럼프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미국산 소고기가 세계 최고라는 증거라며 이 모델을 다른 국가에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미국은 한국 측에 약 사천억 달러 이상의 대미 투자를 요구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논의는 팔월 일일까지 타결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긴급 통상대책회의를 소집해 대응 방안을 논의했고 조선과 반도체 등 전략 제조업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는 방안을 모색 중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미국 하원은 한국의 온라인 플랫폼 규제 법안에 대해 미국 기업을 부당하게 표적으로 삼을 수 있다며 우려를 표하는 공식 서한을 공정거래위원장 앞으로 보냈습니다. 이는 통상 압박의 수위를 높이는 또 하나의 경고 신호로 해석됩니다. 정리하자면 트럼프 대통령의 돈을 내고 관세를 깎아라 발언은 국제무역 협상의 새로운 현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협상은 전략과 이념이 아닌 자금력이 중심입니다. 한국은 일본과 달리 이 거대한 요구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팔월 일일이라는 시간표 앞에서 냉정하고 정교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무역이 돈의 게임으로 변하고 있는 지금, 국가 간 거래도 숫자 하나로 바뀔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한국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NEWS NEWS였습니다. 감사합니다.